이번 시간에는 콜라겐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콜라겐이란 무엇인가? 콜라겐은 단백질의 일종으로 인간을 포함한 동물의 몸에서 가장 풍부하게 발견되는 단백질입니다. 이는 피부, 뼈, 근육, 인대, 건, 혈관 및 소화계 같은 다양한 조직의 구조적 지지를 제공하며 특히 피부의 탄력과 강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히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몸이 콜라겐을 생성하는 능력은 저하됩니다. 이는 피부 주름, 관절 통증, 그리고 다른 노화 관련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콜라겐 보충제를 섭취하거나 콜라겐이 풍부한 식품을 먹음으로써 콜라겐의 체내 수준을 높이려고 시도합니다. 콜라겐에는 여러 형태가 있으며 가장 일반적인 것은 타입 1, 2, 3 콜라겐입니다. 타입 1은 피부, 뼈, 인대 등에 가장 흔하며 타입 2는 주로 연골에, 타입 3은 피부, 근육, 혈관에 주로 분포합니다. 콜라겐의 흡수. 콜라겐 자체는 큰 분자로 직접 흡수하기에는 너무 커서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이나 더 작은 단백질 조각인 펩타이드로 분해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주로 소화기관에서 일어나며 분해된 후에 콜라겐 펩타이드는 소장을 통해 혈류로 흡수됩니다. 콜라겐의 흡수 과정, 섭취. 콜라겐은 식품이나 보충제 형태로 섭취됩니다. 보충제 형태의 콜라겐은 주로 hydrolyzed 콜라겐 형태로 되어 있어 체내 흡수가 용이합니다. 분해. 소화 효소들이 콜라겐 단백질을 더 작은 단위인 아미노산과 펩타이드로 분해합니다. 흡수. 이 분해된 형태는 소장을 통해 혈류로 흡수됩니다. 활용. 혈류에 흡수된 콜라겐 펩타이드와 아미노산은 전신으로 운반되어 피부, 뼈, 관절 등의 다양한 조에서 새로운 콜라겐과 다른 단백질의 합성에 사용됩니다. 콜라겐 흡수를 최적화하는 요소, hydrolyzed 콜라겐. 이 형태의 콜라겐은 이미 분해된 상태로 체내 흡수율이 높습니다. 비타민C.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콜라겐의 흡수와 활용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비동물성 식품. 콜라겐 생성에 필요한 아미노산과 구리, 아연과 같은 영양소를 제공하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금치, 케일, 토마토, 견과류, 씨앗, 과일 등이 있습니다. 콜라겐이 많은 식품, 뼈국물. 집에서 만든 뼈 국물은 가장 인기 있는 콜라겐 식품 중 하나입니다. 소, 닭, 물고기의 뼈와 관절을 오랫동안 끓여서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콜라겐이 뼈에서 용출되어 국물에 용해됩니다. 피부가 있는 가금류, 닭과 오리 같은 가금류의 피부에는 콜라겐이 풍부합니다. 피부를 포함하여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류와 해산물, 특히 연골이 많은 상어나 가오리, 그리고 피부를 먹을 수 있는 작은 생선, 정어리, 멸치 등은 콜라겐이 풍부합니다. 또한 연어와 같은 물고기의 피부도 콜라겐이 많습니다. 젤라틴. 젤라틴은 콜라겐을 가공하여 만든 식품이며 주로 단백질이 풍부한 디저트, 유제품, 스프 등에 사용됩니다. 젤라틴은 콜라겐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소화 및 흡수가 쉽습니다. 붉은 고기, 고기 부위 중에서도 특히 결합 조직이 많은 부위의 갈비, 목살는 콜라겐이 더 많습니다. 동물의 발, 귀 또는 기타 연골이 풍부한 부위, 이러한 부위는 전통적으로 스튜나 국물 요리에 사용되며 콜라겐이 매우 풍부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콜라겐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